이 제육 회 오픈테이블 피날레를 장식할 마술사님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이 번! 오! 마술사님! 네. 네. 정말 박빙으로 또 사 대 삼이라는 결과로 또 피날레를 장식하게 됐습니다.
네.
네, 정말 축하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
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준민 마술사랑 대결을 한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공연을 한 거는 사실 처음인데 그냥 재미있게 같이 공연하면 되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현장에 돌아오니까 이제 등골이 빡 서면서 <laughs> 이제 뒷목이 땡기면서 <laughs> 등에 땀이 이렇게 나버리는 약간 그런 감정을 굉장히 오랜만에 느낀 것 같습니다.
음.
되게 가치 있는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자, 마지막으로 오늘 또 오픈테이블 찾아주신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일단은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마술사들이 이렇게 시도할 수 있는 무대에 찾아와 주신다는 거, 찾아와 주신다는 거 자체가 굉장히 감사한 일이고 가치 있는 일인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오픈 테이블이 계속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입니다.
네. 다시 한번 피날레 장식해 주신 거 정말로 축하드립니다. 네. 자, 이준민 마술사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,
아, 예, 아쉽게도 또 피날레는 장식하지 못했어요.
네. 아, 네. 너무 아쉽습니다.
네. 자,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께 너무 감사히 말씀드리고 또 이 대결을 응해주신 네, 오현승 마술사님께도 감사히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너무 아. 재밌었습니다.
어, 예, 예. 어떻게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약간 뭐랄까, 그 백 퍼센트의 능력을 다 발휘하셨다고 생각 드시나요?
네.
아니면
아, 저는 약간 막상 또 많은 무대를 섰지만 아, 여기 무대는 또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.
어, 느낌이 좀 다르죠.
네, 아, 그래가지고 너무 긴장을 해서 다 못 보여줘서 또 아쉬웠었고 또 만만하게 본 오현승 마스터가 <laughs> 마지막에 이 큰 그림까지 짜여진 걸 보고 아, 정말 아, 대단한 마술사였구나라는 걸 다시 한 번 더 느끼게 된 <laughs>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
예. 음. 아하. 네. 자, 마지막으로 오늘 또 공연 찾아주신 분들께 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추운 날씨에도 이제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너무나도 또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린 게 질 땐 지더라도 육 대 일이 아니라서 다행이다.
<laughs>
박빙이라서 너무 아, 다행이고 또 그만큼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아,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저희 오픈테이블 앞으로도 계속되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